자, 먼저 헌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헌터도 어떻게 보면 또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이게 우리가 방송을 많이 탔는데 이왕이면 좀 대진운이 좀 잘 나왔으면 우리가 좀 결승전 쉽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생각하는데 하필이면 또 넥스트가 또 워낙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어가지고 양간지 선수 개인 화면이죠.
네. 네. 야, 양간지 선수 손놀림 보세요.
네.
오, 네.
오.
오늘의 사다코 정희정 선수의 모습이죠.
네, 정희정 선수는 나는 손톱보다는 난 네일보다는 머리카락, 헤어를 좀 관심을 가져달라.
아,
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죠. 양간지 지금 체력이 채웠네요. 좀 채웠습니다. 네, 초반이고 지금 뭐 지하철을 지나갈 때마다 어쨌든 약간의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만 앞서 4강 1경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맵이 좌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상하로도 이동이 가능한 워프 존이 있기 때문에 지하철을 지나간다고 해서 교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자, 박준영 선수의 화면.
네, 박빙인데요.
자, 이번에는 이제 헌터팀의 지금 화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박빙이죠. 지금 드럼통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넥스트 클랜의 옆을 측면을 지금 노리고 있는 장면. 여영 선수 체력 없어요.
자, 윤경철이 보고 있죠?
네, 로켓만 있어서 채웠네요.
윤경철이 보고 있어요. 아, 체력 채웠습니다. 아, 하지만은 스나이퍼 모드로. 자, 하지만 서로 맞kill이 됐습니다. 5대4.
네, 서로 트레이드 킬이 되면서 맞교환이 되면서 주어 동점이고 또 수류탄으로 동점kill 만들어줬고요.
헌터팀이 5대4. 자, 5대5. 자, 박준영 선수의 모습 보였고요.
네, 엄폐물이 깨져 있어서 은폐하기에는 지금 완벽한 은폐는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어쨌든 초반 경기할 때야 엄폐물을 깨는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지금 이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지금 엄폐물이 깨져 있어서 은폐가 완벽하게 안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8대6 오히려 넥스트가 앞서가는 가운데, 아, 헌터가 앞서가는데, 자, 헌터가 계속해서 한 포인트 내지 두 포인트를 앞서가는데 세 포인트까지 앞서가요.
네. 네, 초반에 박빙이다가 지금 헌터가 오히려 지금 3점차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 3점차 리드, 2점차 리드를 할 때 맞교환하는 트레이드 킬은 의미가 없어요. 뒤져 있는 팀에서는요. Double kill, triple kill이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방금 정희정 선수의 화면을 보면은요, sniping에 줌을 땡겼다 풀었다 하는 모습이 상당히 고수 보통 남성 선수들의 움직임에 못지않은 모습이 잠깐 보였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제 PC로 하는 FPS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여자분들도 여성분들도 손쉽게 연마하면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야, 지금 보세요. 자, 근데 안타까운 사실은 사다코라는 별명이 붙을까봐. <laughs> 네.
네. 근데 상당히 미모해 여성 선수인데.
네. 자, 정희정 선수의 모습. 자, 12대 8까지 지금 헌터팀이 앞서갑니다.
네, 4점 차로 벌리는데요. 이게 25kill을 이미신 팀 데스매치 방식인데 14대 8, 6점 차, 5점 차.
자, 양간지. 자, 정희정 선수도 1kill을 해냈고요. 자, 14대 10, 4포인트 차이.
네. 헌터가 지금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헌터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맵을 폭넓게 쓸 수 있는 심리적 여유가 있긴 하거든요.
자, 4포인트.
네, 김윤민 선수죠, 헌터의.
자, 검은 늑대 선수가 잡아냅니다. 3포인트, 2포인트, 3포인트.
네.
계속해서 3포인트 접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계속 2, 3포인트 트레이드 킬은 됩니다만 좁혀지는 킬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넥스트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심리적인 압박이 올 때가 됐죠.
네, 윤경철 선수의 화면.
네.
자, 계속해서 이 줌 땡기고 움직이는 모습 보세요.
무빙 뭐야, 무빙.
야, 이 와중에 맞춰요.
네, 무빙 이건 나도 맞출 이게 피하는 건 둘째치고 그 와중에 맞춘다라는 게 사실 굉장한 그 개인 스킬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자, 2포인트까지 쫓아옵니다.
2점 차! 2점 차! 여영 선수, 정희정 선수가 잡아주면서 2점 차 됐고 17대 15.
자, 이제 2포인트, 이제 2포인트 차이 시속 게임이 벌어집니다.
이제 후반부로 갑니다 지금.
정기정 선수의 화면.
지금 양간지 선수, 양홍렬 선수 체력이 좀 많이 빠졌는데 이거 지금 기회죠. 이거 잡아주면 18대 17 가능하면 1점 차.
18대 10가요.
그렇죠.
쫓아갑니다.
이거죠.
넥스트 18대 17.
네. 지금 여기서 만약에 헌터가 뒤집히게 된다면 뒷심 발휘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동점이에요.
자, 정기정 선수가 폭발을 시키면서 자, HP5. 자, 맞다이
아, 더블 킬. 아, 터치. 헌터의 터치가 잡고 김윤민 선수가 잡고 그다음에 누가 잡았죠? 그래서 2점 차 리드가 됐어요.
2점 차예요. 계속해서 2점 차, 3점 차 시속 게임에서 1점 차까지 갑니다. 자, 넥스트가 1점 차.
오. 야, 지금 야,
20대 20 동점! 20대 20 동점입니다. 넥스트가 동점까지 쫓아가는데요. 자, 수류탄 21대 20.
이거 완전 박빙인데요. 지금 헌터가 또 잡고 다시 21대 20 1점 차. 지금 25kill을 limit이라는 겁니다. 지금 4점 남았어요.
자, 헌터가 2포인트로 버텨냅니다.
아!
헌터 쫓아오는데요.
윤경철이 넓히고 넓히고 체력 없는 선수 누르겠죠? 체력 없는 선수.
21대 22대 23대 21.
아, 벌리네요. 벌리네요.
자, 한 포인트 차이, 한 포인트 차이.
네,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검은 별, 아니 검은 늑대.
이제는 몰라요. 이제는 몰라요.
네네. 이건 모르죠. 이거 순식간에 더블 킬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 세트 포인트.
자, 1포인트 매치 포인트인데요. 헌터!
아, 1점 차, 1점 차.
헌터 24대 23! 1점 차! 24대 24! 24대 24!
오, 동점, 동점, 동점.
24대 24!
지금 검은 늑대 체력 없어요.
자, 헌터 박정! 박정!
체력 없습니다. 체력 없습니다.